24 UCL 기회 3월의 배틀패스 요 마지막 최종본 한번 받아보겠습니다. 요거 뭐 나온지 한번 볼까요? 받기, 확인하기. 요거 1000억짜리 하나 있고, 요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까 누군가가 2500 정도? 아까 그 1000억 포함해서 2500 정도의 효율이 있다고 이야기해 주신 것 같은데 좀 뭐가 나올지 궁금하네요. 호베르트 피르미뉴 3500. 그럼 잘 나온 거네요, 저는. 또 잘 나온 것 같은데요. 아무튼 그냥 한번 까보겠습니다. 안 돼도 괜찮아. 땡땡땡땡땡. 뜨아! 앞으로 연지 하지 말자. <laughs> 앞으로 연지 하면 안 될 것 같다.